이천십육 년도에 이천십육 년도 여름 대갈 무렵 여기 대연빌라 일 층 매형이 집 마련해줘서 빌라 사서 이 집에 이사오고 이천십육 년도에 이사, 유월 달에 이사와서 구 년째 살고 있고, 이천십육 년도 유월 달부터 여름에 더울 때 이사와서 집 밖에 일월마트 있고 할머니가 장사하고 두 마리 치킨 집 있고 유엔 박물관 가면 숲에 막 나무들 숲에서 유엔 박물관 가서 엄마랑 막 그 산책하러 다니고 한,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 삼월 달에 갑자기 매형이 식도암 말기 판정을 받아서 매형이 이제 식도암 말기 판정받은 뒤로 육 개월 만에 부산 한번 내려왔다가 조카랑 내려왔다가 그때 마지막 모습 보고 이제 이천십칠 년도 삼월 달에 명이 돌아가셨고, 명 돌아가시고 이제 이천십칠 년도, 이천십팔 년도 유월 달에 서울에 명동 가고 서울 왔다 갔다 하면서 명동 가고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사일 날 더울 때 무더위 때 집에서 낮잠 자고 여름에 광안리도 가고 광안리 해변가 모래사장 햇빛 쨍쨍 쬐는 날 여름에 광안리 해변가도 가고 이천십팔 년 이천십팔 년 겨울에도 한겨울에 추울 때도 많이 돌아다니고 카페 범범도 가고 행운 피씨방도 가고 이천십구 년도 이천십구 년도가 되고 이제 이천십구 년도 때 뭐 광안리의 러블리즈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 우리라는 앨범이 나왔을 무렵에 광안리 호텔에서 유지의 사인도 받고 팬미팅하고 이천십구 년도도 그렇게 지나가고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말쯤에 갑자기 중국 우한, 우한 폐렴 코로나십구가 중국에서 퍼지고 전세계 팬데믹 이제 퍼지고 코로나 이제가 전세계 퍼지고 나서 이천이십 년도가 되고 이제 이천이십 년도부터 코로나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 때 이제 마스크 착용하고 코로나 막 때문에 이제 외출 생활 마스크 착용하고 다니고 손 소독하고 막 왔다 갔다 하고, 이천이십 년도 사월 달에도 놀이터에서 벤치에서 핫바 사, 매운 핫바 사 먹고, 뉴페이스마트 가서 야식도 먹고 과자도 먹고, 경대도 돌아다니고 새벽에 한국마트 가면 외국 사람들 막 인도 사람들도 있고 중국 사람, 일본 사람도 있고, 한국마트에 이제 대연성당 있는 데 가서 지나면 이제 경, 경대 가까운 거리에 있고, 경대 롯데리아 가서 아이스크림도 먹고 소프트콘 아이스크림도 먹고, 자비스 피씨방 있을 때 성기 형이 거기서 노가다 하면서 피씨방 찜질방 생활할 때 새벽에도 찾아가서 자비스 피씨방 성기 형 거기서 피씨방에 앉아있을 때 새벽에도 많이 찾아가고 했고, 이천이십 년도 이제 코로나가 이제 지속되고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되고 이제 코로나가 점점 이제 이 년 지나서 이제 코로나가 이제 그냥 감기 질병으로 이제 처리하고 이제 코로나도 이제 서서히 없어지고 마스크도 해제되고, 이천이십이 년도 때도 그 사이에 뭐 저기 체면하는 연산동 체면하는 외, 큰 외삼촌도 돌아가시고 이천십구 년도에 말에 돌아가시고, 저 이모도 큰 이모도 한서병 왔다 갔다 하더만 결국 돌아가셨고, 전포동 외숙모도 우리 집 왔다 갔다 했는데 코로나 이후 때부터 이제 전포동 외숙모가 코로나 한번 걸리고 나서 수술 받고 건강상, 건강이 안 좋아져서 이제 전포동 외숙모도 이제 건강 때문에 이제 우리 집도 잘 못 차, 안 오고 못 찾아오고 하고, 엄마도 전포, 아, 이제 대연성당 천주교 성당 다니다가 코로나 때부터 이제 성당 탈퇴하고 성당 안 나가기 시작하고, 그리고 이제 엄마가 성당도 이제 안 나가고 이천이십이 년도 보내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제 일월, 이천이십삼 년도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강남도 갔다가 이천이십이 년 독립문도 가고 홍대도 가고 하다가 시월 달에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 달에도 안 좋은 힘들었, 힘들었던 시절, 시, 시절이 있었고, 이천이십삼 년도 보내고 크리스마스 보내고 연말 보내고 이천이십사 년도에 사월 달에 이제 되고 사월 달부터 해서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또 이제 한 해도 이제 쭉 가고 여름 때도 이제 한여름 때 무더위에 사직 운동장 가서 사직 야구장도 가고 했고, 무더위 때 사직 야구장도 가고 이천이십사 년도도 그렇게 이제 크리스마스 시월달 가을 되고 십이월달 크리스마스 보내고 이천이십사 년도도 한 해가 가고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를 맞이하고 지금이 벌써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달이고, 아 이제 이 대연동 일 층 빌라에 매형이 사준 이 집에 산지가 벌써 이제 구 년째 돼가고, 구 년째다. 이제 딱 구 년째고, 그동안 많은 추억들도 있었고 여기서 생각해보면 참 뭐 좋은 추억들도 있었고 좀 힘들을 때도 힘들었을 때도 많았고 했지만은 이천이십오 년도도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도 이천이십오 년도도 이제 중순쯤 되고 이제 어떻게든 잘 좀 살아보고 싶은 마음이고, 아, 좀 일이 좀 잘 풀렸으면 좋겠고 좋은 일들만 생기길 바라고 그렇게 잘 생활 좀 했으면 좋겠다. 많이 힘들지만 매형도 돌아가시고 없고 힘들지만 아, 진짜 좀 잘 좀 생활도 하고 잘 살았으면 좋겠다.